안녕하세요. 김도현입니다. 오늘은 핸드폰으로 영상 편집을 할 수 있는 캡컷 프로그램 영상에 효과를 넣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이 영상은 먼저 번에 만들어 놨던 그 영상에 이어서 곧바로 강의를 이어서 하겠습니다. 먼저 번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쭉 만들어 놨었는데, 자, 근데 우리가 처음에 오이도 여행길이라고 처음에 나올 때, 자, 이렇게 글씨가 나오게 되어 있잖아요. 여기에 효과를 한번 넣어 볼게요. 여기 시작할 때 그냥 밋밋하게 오이도라고 오이도 여행길이라고 나오면은 그 실감이 안 나니까 여기다가 효과음을 한번 넣어 볼게요. 자, 효과음은 여기쯤에다가 한번 넣어 볼게요. Sound FX, 여기 Sound FX라고 나오죠. 이 Sound FX를 눌러 보겠습니다. 자, 여기 사진 찍는 소리가 여기 있고, 또 여기는 마술 소리가 있네요. 요게 좋을 듯 해요. 자, 여기를 갖다가 한번 요걸 처음에 넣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넣었어요. 자, 여기 보니까 오이도 여행길이라고 처음에 나오는데, 이 오이도 여행길에 요 처음에 시작할 때 이 마술 소리가 나오게 만들었어요. 제가 볼게요. 자, 이렇게 처음에 이제 마술 소리가 나오는데, 자, 이 소리가 적으니까 소리가 적게 들리죠. 이 볼륨을 한번 눌러 볼게요. 볼륨. 자, 볼륨을 눌러 보니까 볼륨을 키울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 어때요? 자, 지금 들어보니까 처음에 짜르릉 하면서 음악이 나오기 시작하죠. 자, 볼게요. 자, 어때요? 이런 식으로 음악이 나오기 전에 이런 효과음을 넣을 수도 있다는 거, 그걸 참조하세요. 여기 다 만들어졌으면 이걸 체크를 해줘야 돼요. 이 체크를 해줘야만이 처음에 여기서부터 시작할 때 효과음이 나오는 거예요. 자, 어떻게 효과음이 나오죠? 자, 이렇게 효과음이 나오다가 이렇게 보니까 장면 전환할 때도 우리가 요런 데도 또 우리가 효과음을 넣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자면 여기 가다가 보면은 이렇게 갑자기 훅 훅 하고 이렇게 들어오는 데 있죠. 요 가운데 여기다가 효과음을 넣고 싶다 할 것 같으면은 아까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여기 누르고 나서 Sound FX라는 걸 누르라고 그랬죠. 요걸 한번 눌러 볼게요.
자, 여기 보니까 마술 소리도 있고 바람 소리를 넣었으면 좋은데 무슨 소리를 넣을까요? 이건 뭐냐면 여러분들 틱톡이라고 아시죠? 틱톡에 사용할 때만 효과음입니다. 여기 보면은 요거는 꼭 저작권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요거 사용하는 것은 우리가 틱톡에만 올려놓는 게 아니고 다른 데도 올려놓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쓰지 않고 여기 보면은 전환이라고 또 있네요. 자, 전환을 한번 볼게요. 휙, 예, 훅, 또 추억의 훅도 있네요. 네, 요런 것도 있네요. 요거 한번 넣어 볼까요? 요거 괜찮겠네요. 자, 이게 여기서부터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어떤 소리가 나는가? 요게 소리가 나긴 나는데 소리가 적게 나오네요. 자, 볼륨을 한번 올려 볼게요. 자, 볼륨을 이렇게 크게 한번 올려 놓을게요. 자, 다시 한번요. 자, 여기에서 요거 한번 들어볼게요. 넣은 거 효과음 어때요? 여러분들 지금 들렸죠? 훅 하고 한번 그 지나는 소리가 들렸어요. 자, 볼게요. 다시. 자, 여기서부터 한번 들어볼게요. 자, 어때? 이렇게 훅 소리가 들렸죠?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장면 전환하는 데다가 효과음을 별도로 넣을 수 있다는 거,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음악을 넣으면 됩니다. 자, 여기 보니까 요거는 캡컷이 자기 상호를 나타내는 거라서 요거는 지워주는 게 좋죠. 자, 이렇게 활성화 시켜 놓고 삭제를 누르면 여기 없어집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여기다도 아마 끝날 때 효과음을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여기 보니까 sound FX 마법 있고 공포 있고 기분 있고 전환 있고 그렇죠. 전환을 한번 눌러 볼게요. 전환을 눌러 보면 자, 공포도 있고 기분도 있고 싸움도 있고 이건 박수 소리가 있네요. 요 분위기 있는 음을 넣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다 우리가 넣었어요. 자, 여기 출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끝나는 장면이 나왔어요. 여기 볼륨을 한번 올려 볼게요. 자, 이렇게 끝나는 거거든요. 자, 예를 들자면, 자, 여기서 우리가 한번 볼게요. 여기서 음악이 쭉 나오다가 자, 이렇게 음악이 끝나는 걸로 우리가 이제 만들어 봤어요. 자, 여기 보니까 이것도 희미하게 또 있네요. 그러니까 여기서 음악이 서서히 줄어드는 걸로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가 아웃이죠? 여기는 들어오는 것인가 in이고, 여기 아웃만 우리가 적게 나오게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반달 모양처럼 나오죠. 자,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
자, 이렇게 마무리하는 걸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자, 지금까지 강의를 잘 들으셨나요? 오늘 강의는 이미 만들어진 영상에 음악을 넣고 그 다음에 또 효과음을 넣는 것까지 우리가 배워봤습니다. 앞으로 영상을 만들 때 밋밋한 영상보다는 이렇게 효과음도 넣어보고 이런 또 음악도 넣고 하는 장면, 그리고 음악이 서서히 적어지는 장면, 또 서서히 커지는 장면까지, 서서히 적어지는 효과까지 오늘 만들어 봤습니다. 공부가 잘 됐나요? 이 공부는 자주 이렇게 사용해 보시고 연습을 해 보시면은 금방 늘 겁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멋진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시고, 이번 시간에는 음악 넣는 것과 효과음을 넣는 것을 배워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지금까지 작업한 내용을 바탕으로 동영상을 어떻게 최종 마무리를 하고 내보내는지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이 과정은 조금 더 기술적인 면을 요구하지만 여러분이 잘 따라오신다면 핸드폰만으로도 멋진 영상을 만들어 유튜브에 업로드하거나 창의적으로 개념 영상을 만드는 것도 문제없을 거예요. 끝까지 함께 해주신다면 분명 만족스러운 결과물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앞으로도 더 많은 멋진 영상을 함께 만들어 나가고 싶어요. 그러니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더 세밀하고 흥미로운 작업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